역시 가을엔 먹태죠. 이 쌀쌀한 바람이 불기 시작한 딱 요맘때 계절이랑 먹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먹태를 처음 먹어봐요? 맛있죠? 저는 계절마다 좋아하는 주종이랑 안주가 따로 있어요. 음, 봄에는 감자전에 막걸리, 여름에는 치즈케이크에 화이트와인, 가을에는 먹태랑 맥주, 그리고 겨울에는 뜨끈한 곱창 전골에 소주. 진짜 맛있겠다. 아니, 석구 씨는 뭐 좋아해요? 감자전, 치즈케이크, 곱창 전골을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요? 음, 보통 살면서 한 번씩은 먹어봤을 법한 음식들인데. 그러면 우리 이번 겨울에 곱창 전골 먹으러 가요. 제가 또 끝내주게 하는 데 알거든요. 제가 쏠게요.